나도 상장 받고 싶어.
제25회 로봇 만들기 대회 우수상! 근희 학생은 1학년 로봇 만들기 대회에서 우수한 성적을 거두어 상장을 주고 이를 칭찬합니다. <laughs> 근희 너무 잘했어. 친구들 모두 박수 쳐주자.
어이가 없네.
근이가 로봇 만들기 우수상? 말도 안 되는 일이 벌어졌어.
어?
저 상은 내가 받았어야 한다고.
너는 색종이 접기도 못하면서 무슨 로봇이냐?
색종이 접기는 내 취향이 아니야. 내가 못해서가 아니라 하기 싫어서 안 하는 거야.
너는 한글 공부나 더 열심히 해. 받아쓰기 빵점 맞지 말고.
하기 싫어서 안 하는 거라고 말했잖아. 그러는 <laughs> 너는 아직 상 하나도 못 받았잖아.
나야말로 못 받은 게 아니라 안 받은 거야. 내가 조금만 노력하면 우리 학교에서 주는 상 다 받을 수 있어.
어디 한번 해보시던가.
콩이야, 쫑아야! 이제 조용히 하고 모두 수업 준비하자. 이번엔 국어 시간이지? 모두 27쪽 펴세요.
<laughs> 그럼 우리 생일 파티하러 가자. 오늘은 특별히 드레스 입고 가야지. <laughs> 짜잔! 로리야, 우리 얼른 가자.
그래, 좋아. 나 가방 좀 메고.
응, 정말 신나는 파티가 될 거야. <laughs>
<laughs> 오늘 너무 재밌겠다.
응, 응.
얘들아, 간식 먹자.
<laughs>
오늘은 당근 쿠키야. 색깔 너무 예쁘지? 엄마가 감각이 좀 남달라서 말이야.
<laughs> 근데 엄마, 이거 하나만 먹어도 배부를 것 같은... 그리고 나 당근 싫어.
<laughs> 오늘은 특별히 보름달 모양으로 만들어봤어. 당근이 얼마나 맛있는 건데? 그치, 가을아?
네, 잘 먹겠습니다. 맛있다.
<laughs>
콩이야, 너도 먹어봐. 정말 맛있어.
난 당근 먹기 싫은데. 어? 어이, 이런 못된 강아지!
어?
이리 내놔!
어이구, 참, 오늘 근이가 로봇 만들기로 상 받았다면서? 근이가 정말 로봇을 좋아하더니 상도 받고 엄청 신나겠다.
그러게 말이야. 그니까 상을 받을 줄 누가 알았겠냐고.
그건 근이가 잘해서 받은 거지. 다른 친구들보다 더 많은 시간 동안 로봇을 좋아하고 만들었잖아. 그렇게 노력했기 때문에 상도 받을 수 있는 거란다. 너무 대견하지?
어?
가을아, 넌 벌써 상장 2번 받았지?
응, 받아쓰기랑 그림 그리기.
나도 상장 받고 싶은데 뭘 잘해야 받지? 그래. 나는 당근 안 먹기상, 강아지와 놀아주기상.
선생님께 말씀드리면 혼날 것 같은데.
<laughs>
콩아, 그런 상은 받기 어려울 거야.
우리 근이가 정말 대단하다. 엄마가 상장을 액자에 잘 넣어줘야겠다. <laughs> 우리 아들 많이 먹어.
엄마, 그럼 나 울트라 짱짱 스페셜 한 개만 사줘.
그나, 로봇은 지난번에 사줬잖아. 이번엔 엄마가 다른 거 사줄게.
안 돼! 울트라 짱짱 스페셜 사고 싶어! 그거 사야 엄청 커져라 울트라 짱짱 로봇이 완성될 수 있단 말이야!
상장을 받았으면 됐지! 로봇만 사려고 그러면 어떡해! 그러지 말고 이번엔 독서왕 상장을 받아보자. 엄마가 재미난 책 사줄게.
싫어! 싫어! 나 울트라 짱짱 스페셜 사줘! 내가 로봇을 좋아하니까 상장도 받은 거란 말이야! 엄청 커져라 울트라 짱짱 만들고 싶어! 사줘!
너 자꾸 이러면 엄마가 엄청 커져라가 될 수 있어!
학교 가 자.
그럼 이번엔 꽃이 피다?
잘 생각이 안 나. 꽃이 너무 어려워요.
어?
아우.
<laughs> 잘 생각해보고 그냥 써봐. 틀리면 확인하고 다시 외우면 되니까.
네. 자. 엄마, 몇 개 틀렸어요?
콩이야, 지난번보다 훨씬 잘했어. 3개만 틀렸네.
엄마, 그럼 나 상장 받을 수 있어요?
어? <laughs> 콩이야, 상장이 중요한 건 아니야. 노력해서 점점 좋아지는 게 중요한 거란다.
아니야, 아니야. 난 상장이 중요해. 나도 꼭 상장 받고 싶단 말이야.
뭐든 열심히 해서 상장 꼭 받을 거야.
그런다고 상을 받을 수 있을까? 아,
내가 콩이보다 먼저 상을 받아야 한다고. 콩이가 계속 나를 무시하는데 내가 진짜 보여주겠어.
어떻게 보여줄 건데?
나 몰라? 내가 하면 뭐든지 다 잘할 수 있다고. 앞으로 주는 상은 내가 다 받아주겠어. 받아쓰기만 빼고. 그런데 왜 이런 걸로 내가 콩이를 신경 써야 되냐고. 콩이 때문에 정말 짜증나.
상장보다 병원 가게 생겼는데.
내가 더 못하는 것도 없는데 이번엔 콩이보다 내가 먼저 상을 받고 말 거야. 꼭! 꼭!
알림장에 앞으로 한 학기 동안 읽어야 할 책 목록이 있어요. 책을 많이 읽어야 지혜롭고 건강한 어린이가 되는 거 모두 알죠? 학기 끝날 때 가장 많이 읽고 감상문 잘 쓴 학생에겐 독서왕 상장도 줄 거예요.
독서왕 상장? 우와!
어?
어?
여보, 우리 딸 영재 발굴단에 보내야 되는 거 아니에요?
글쎄요, 먼저 욕실에 가서 씻어야 할 것 같은데요.
사랑아, 언니가 독서 중이라 놀아줄 수가 없어. 난 독서왕이 될 거거든. 그리고 상장도 받을 거야. <laughs>
어?
그러니까 사랑이랑 엄마 아빠도 방해하지 마세요. 이제 8살 언니라서 책도 혼자 읽을 수 있다고요. 앞으로 독서왕 콩이라고 불러주세요.
너무 상장에 집착하는 것 같아서 걱정이네. 저러다 상을 못하면 실망이 클 텐데.
역시 우리 콩이가 최고야.
어?
<laughs> 최고.
자, 준비됐지? 시작! 와, <laughs> 2조에서는 쫑아가 1등. 정말 잘했어. 다음 3조 준비하세요. <laughs> 3조에서는 유미랑 콩이가 개수가 똑같네. 자, 마지막 결승은 번갈아 뛰기예요. 준비됐지? 시작!
이게 뭐야?
아, 쫑아 정말 대단하다. 어떻게 저렇게 빠르지? 오, 이건 묘기야. 난 못해.
푸른초등학교 1학년 줄넘기 대회 최우수상 1학년 1반 쫑아. 쫑아가 1학년 전체에서 가장 성적이 좋았어요. 잘했어, 쫑아야.
역시 나는 대단하다니까. 1학년 중에 최고래. 이것 봐. 내가 먼저 받았지롱. 콩이 너는 상 받으려면 뭐든 좀 해야겠다. 근데 잘하는 게 없어서 어떡하냐.
어쩌다 탄 거 가지고 잘난 척은. 흥, 독서왕 상장은 내가 받을 거니까 괜찮아. 치, 줄넘기 상만 있나?
그래, 상장을 받으니까 이런 기분이구나. 진짜 완전 기분 최고다. <laughs> 너도 언젠가 받으면 알게 될 거야.
우리 반의 독서 왕은 책도 가장 많이 읽고 감상문도 아주 잘 썼어요. 누굴까요? 그건 바로 이설이! 나오세요.
독서왕도 못 받았어. 난 나만 못 받고.
콩이야, 너무 속상해하지 마. 상은 앞으로도 기회가 많아요.
엄마, 나는 잘하는 게 하나도 없나 봐요.
그게 무슨 말이야. 콩이도 잘하는 게 있지.
아니야, 친구들처럼 상장도 못 받고 쫑아도 줄넘기로 받아.
아우, 콩이야, 너무 속상해하지 마. 상은 못 받았지만 콩이가 책도 많이 읽고 열심히 했잖아. 그게 더 중요한 거야. 정말이야. 어, 콩이야. 아. 콩이야, 일어나. 아침이야.
눈이 잘 안 떠져.
오늘 새 원피스 입는 날인데 다시 넣어야겠네.
네, 일어났어요.
책가방도 챙겨서 나와요.
네. 엄마, 아빠!
행복상 콩이 8살. 콩이는 태어나서 지금까지 엄마 아빠에게 매일매일 큰 행복을 주고 있어 상장을 주어 이를 칭찬합니다. 사랑하는 엄마 아빠.
저도 오늘 상 받았어요. 이건 세상에 단 하나뿐인 특별한 상이라고요. <laughs>